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 본문은 요한복음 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방금 읽은 구절은 유명한 구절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삼 장 십육 절인데 십육 절도 중요하지만 바로 앞에 있는 십사 절, 십오 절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십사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광야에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평, 하나님 불평 싫어하시거든요. 그래서 불뱀이 나와서 사람들을 물었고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부르짖었고 모세, 하나님은 모세에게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구리로 뱀을 만들어라. 그 구리로 만든 뱀을 장대 위에 높이 달라. 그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마다 그 장대에 높이 달린 구리뱀을 보면, 쳐다보면 살리라. 어떻게 되었나요? 약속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쳐다본 사람은 살았습니다. 이 사건을 말씀하면서, 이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인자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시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 믿음으로 구리뱀을 쳐다본 즉 살았던 것처럼 믿음으로 십자가에 된 예수님을 쳐다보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십육 절에 나옵니다. 이처럼. 이처럼이란 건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리뱀을 쳐다보면, 믿음으로 쳐다보면 살았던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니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복음입니다. 오늘 메시지, 믿는 자가 영생을 얻는다. 믿는 자가 영생을 얻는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믿는 자가 영생을 얻습니다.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다른 조건 없습니다.
가난하든 부하든 어른이든 아이든 건강하든 약하든 실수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믿음으로 구리뱀을 쳐다보면 살았던 것처럼 약하든 강하든 어리건 나이가 많건 부자든 가난하건 지식이 있건 없건 많은 죄를 지었건 적은 죄를 지었건 상관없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약속입니다. 꼭 지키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을 믿습니까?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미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전하십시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는 것입니다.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당신의 입술을 통해 이 복음이 전달되고 또한 일평생 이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당신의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저 경기도 믿음으로 영생을 얻었음을 의심하지 않고 확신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확신하게 해주시고 이 복음의 메시지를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그, 그에게 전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